지금은 그 사회적 농업 홍보하러 전국 사회적 경제 박람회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청년들이 직접 생산한 비트랑 청원농장에서 생산한 자연방사 계란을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 그 청년마을의 사회적 농업 활동이라든지 국민들에게 사회적 농업에 대해서 홍보하는 사회적 경제 박람회에 나와 있습니다.
충북 살아보기에서 지금 사회적 경제 박람회에 와서 저희가 직접 캔 비트를 판매하고 있고, 저희 그리고 청년마을에서 진행하고 있는 거점 농장에 함께하고 계신 분의 유정란도 판매하고 있고요. 여기 다양한 다른 기업들, 사회적 경제 기업들 부스 방문하면서 자유롭게 체험하고 즐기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